베이글이랑 잘 어울리는 무화과 크림치즈 스프레드 만들 거예요. 무화과의 식감이 살아있는 게 좋아서 반건조 무화과를 넣는데 바카디 골드럼에 절여서 사용을 해야 뻑뻑하지 않고 풍미도 많이 올라와요. 하지만 스프레드 하나 하자고 럼을 사는 건 부담스럽기도 하고 아이랑 먹을 때 알코올이 꺼려지잖아요. 그럴 땐 반건조 무화과를 잘게 잘라서 물에 담갔다가 꺼낸 다음 전자레인지에서 십 초, 십오 초 정도만 돌려주면 수분이 살짝 스며들면서 뻑뻑했던 무화과가 부드럽고 촉촉하게 살아나요. 진짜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거나 판매용이라면 꼭 바카디 골드럼에 절여서 사용해보세요. 맛의 깊이가 완전 달라져요. 부드럽게 풀어둔 크림치즈에 무화과 절임과 무화과 잼을 잘 섞어서 스프레드를 만들어두면 베이글에 발라먹기 딱 좋아요. 고소한 크림치즈에 촉촉하게 살아난 무화과의 식감까지 달콤한 잼이 어우러져서 정말 최고예요.